그 인바디 측정할 때 혹시 주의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?
이 기계는 수분에 따라서, 수분이 함유 정도에 따라서 조직마다 저항값이 다르다는 걸 기본 원리로 하거든요. 중요한 거는 수분량인데 몸의 체수분량이 하루마다 변하잖아요.
그쵸, 뭐 소변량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뭐.
네, 네. 그래서 가장 크게 묻는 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음주를 했다던가, 예, 당연히 이제 과로를 한다던가 이런 몸 상태에 따라서 측정값이 좀 다를 수 있다.
네.
예, 예. 이거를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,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생리 주기에 따라서 몸의 체수분량이 좀 다를 수 있거든요.
네.
그럴 때도 결과가 좀 다를 수 있다. 이런 거는 좀 주의해서 결과지를 해석하실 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이게 또 보니까 여러 번 반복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같은 조건에서 하는 게 좋다 이런 팁도 있더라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같은 시간이라든지 같은 컨디션에서.
네, 네.
네.
그게 아까 말했던 사실 그 체수분량 변화를 줄인다는 건데, 그 조건을 삼는 게 체수분량과 관련 있는 조건을 삼아야 되는 거예요.
아, 네.
가령 아침이 되는 게 좋다. 이게 중요하죠. 이것도 영향을 줍니다. 그런데 전날 술을 엄청 마시고 다음날 아침과 술을 안 마신 다음날 아침이 똑같지가 않거든요.
아, 네. 아, 네. 무슨 얘기 하는지
<laughs> 말씀하신 거의 취지는 맞는 말이에요. 근데 중요한 변수가 수분량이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그 조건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